결혼 10년 차 김 씨는 치매를 앓고 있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시부모님과 시누이들은 1남 2녀 중 유일한 아들인 김 씨의 남편에게 모든 재산을 상속하는 데 합의했고, 그 조건은 부모님을 끝까지 부양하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몇 년 전부터 시어머니의 치매 증세가 크게 나빠진 건데요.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는 건 물론 며느리인 김 씨와 손자들에게 욕설과 손찌검까지, 24시간을 오롯이 시어머니를 돌봐야 하는 김 씨는 남편에게 요양병원에 모시자고 제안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이혼이었습니다. 게다가 상속받은 재산은 어머니를 부양한다는 조건이었으니 재산 분할은 한 푼도 못 해준다는 건데요. 수년 동안 시어머니를 모신 김 씨는 이렇게 빈손으로 이혼을 당하게 되는 걸까요?
야, 오늘 이 내용도 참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건물을 시어머니를 모신다는 그 조건으로 상속을 받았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지고 몇 년 동안 막 수발을 들다가 이건 너무 좀 그렇다. 그래서 이제 요양병원 전문적인 어떤 그런 곳으로 모시자 이렇게 제안을 했더니 남편이 너 이혼, 너 나가 막 이랬다는 거잖아요. 야, 백다혜 아나운서, 그러면 말이죠. 이 며느리 김 씨 언제부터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던 거죠?
네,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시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때부터 혼자 되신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다고 합니다. 신혼 몇 달을 제외하고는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중증으로 진행된 시어머니의 병간호까지 모두 김 씨의 몫이었음에도 남편은 김 씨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김 씨의 고민을 별별 상담소에서 해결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그 며느리 김 씨의 남편이 그러니까 그 집에서는 일남 이녀 중에 몇째예요, 그럼?
위로 누나가 2명 있고 네, 막내 아들입니다.
아, 그럼 막내.
전형적인 아들 바라기 집안이라 늦둥이 아들을 본 시부모님은 물론 누나들까지 김 씨 남편을 떠받들어 키웠다는데요. 하지만 정작 김 씨는 결혼 초부터 잔소리하는 시누이들 때문에 시어머니를 3명이나 모시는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 결혼하고서 와, 근데 참 이 쉽지가 않은데 말이죠. 이 요즘에 이 뭐 시어머니를 쭉 모시고 산다는 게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 전업주부.
아, 그렇진 않습니다. 결혼 당시에 직장을 다녔었어요. 직장을 다녔는데 직장 다니다가 결혼 생활 하는데 임신이 된 거예요. 임신이 됐었고 또 시아버지가 안타깝게 사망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어머니를 봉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간에 또 둘째가 생긴 거예요. 그 직장 아예 못 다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어머니도 모시고 아이 둘을 건사하려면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힘드니까 이 여성을 입장에서 볼 때는 야, 차라리 옛날처럼 직장에 다녔으면 시간이 있고 여유가 있을 텐데 하고 했지만은 아이들도 있고 시어머니를 모시기 때문에 직장을 복귀를 못하고 아이 둘과 시어머니를 계속 봉양하게 됐던 거죠.
앞서 이제 뭐 말씀도 드렸지만 이 부모님을 시부모님을 부양하는 조건으로 이 아들 재산을 모두 상속받았다 이랬는데 얼마나 받은 거예요?
많습니다. 3층 건물인데요. 갈비집을 운영을 했다고 합니다. 3층 갈비집입니다. 상상해보면 비싸겠죠. 별별 갈비집입니다.
별별.
예, 그건 아니고요. 자, 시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남편이 직장 그만두면서 여기서 일을 하게 됐고요. 또 그러면서 시어머니를 모시는 조건으로 식당 건물 또 이를 포함한 수익 자체 이 모든 것을 이 남편이 상속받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상속이 된다 그러면 누나들하고 연결이 되죠.
예, 예. 그렇죠.
이 누나들 역시 좋다. 시어머니, 우리 어머니, 우리 엄마를 부양한다 그러면 그 상속 괜찮다라고 동의를 한 상황입니다.
동생 네가 가져라.
니 다 해라.
니 다 해.
예.
자, 그런데 말이죠. 보통 그렇잖아요. 지금 뭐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부양을 한다고 하지만 솔직히 그 부모님을 모시는 그 노력은 오롯이 다 며느리가 지금.
네, 남편은 물려받은 식당 일을 하느라 너무 바빠서 하루 세끼를 모두 밖에서 해결할 만큼 집에 있는 시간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김 씨가 두 아이를 키우고 시어머니를 모시는 모든 집안일을 도맡아야 했는데요. 특히 시어머니 건강이 나빠진 이후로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병원에 모시고 다니면서 약 챙겨드리고 식단 조절까지 꼼꼼하게 해드렸다는데, 하지만 또 시어머니가 손맛이 좋으셔서 며느리가 하는 음식에 늘 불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 시어머니 입맛을 맞추느라 김 씨는 갖은 노력을 해야 했습니다.
소장님 이 정도면 엄청난 효부 아니에요, 요즘 세상에는.
아, 네, 그렇죠. 저는 지금 이 남편과 이 시댁 식구들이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상담을 해보면 그 어떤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며느리를 필요에 의해서 <laughs> 뽑아가지고 그 가정을 지지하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리지널 패밀리 우선이고 며느리는 그 아래서 잡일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가 아닐까라고 살짝 의심이 되면서 너무 그러면 이 며느리는 정말 너무 마음이 힘들거든요. 근데 이 여성이 굉장히 좀 착한 며느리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30대 결혼해서 굉장히 아프신 시부모님을 다 모시고 살았어요. 거의 10년을. 그런데 일도 못하고. 근데 이 어머님이 뭐 365일 뭐 이제 그 식당을 하셔야 되니까 이 어머님도 집에 계시니까 여행 한번 가족끼리 못 간 거예요. 그리고 항상 오붓하게 가족끼리 외식 한번 못 하면서 살았는데, 그리고 또 어머니 눈치 보느라고 아이 양육도 내 맘대로 못하고, 그리고 어머니한테 항상 혼도 나고, 그리고 이제 남편하고 다정하게 말 한마디 나누지 못하고 그런 삶을 살았는데 지금 10년이 지나고 나서 모두가 이렇게 며느리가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니까 얼마나 속상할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시어머니의 치매 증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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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화되면서부터.
그래서 4년 전부터 시어머니의 치매 증세가 악화되기 시작했는데요. 가족을 잘 알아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주변 친지도 못 알아봐요. 그런데 또 치매가 진행되면은 죄송하게도 대소변을 가리지를 못하거든요. 이것도 챙겨야 돼요. 그리고 며느리하고 손자한테까지 욕설하고 행패를 부렸다는 얘기인데 치매 때문에 고의로 그런 건 아닙니다. 치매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그럴 뿐만 아니라 그 김 씨가 잠깐 자리 비우면 깜빡할 사이에 시어머니가 가출하는 거예요.
아이고야.
돌아다니는 거죠. 그러면 어떡합니까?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 번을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참, 그러니까 며느리 입장에서 볼 때는 시어머니를 주변에 두고 눈을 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항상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시어머니 때문에 어려우니까 아들도 그렇고 하니까 이 며느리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거잖아요. 그 치매 때문에 아마 남편한테 이런 사항을 토로도 하고 상의를 했는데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예. 지금 낭만파님이 아, 사건 반장만 보면 술이 땡겨 막 그냥 열받아가지고 막 지금 그러시는데. 자, 박 변호사님.
네.
그러면 이 남편은 자기 엄마의 그런 상황, 이렇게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까?
그렇죠. 100% 알기는 어렵겠지만 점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다만 남편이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본인은 밖에 있고 이 모든 것을 좀 아내한테 좀 미뤘던 것 같고요. 아내가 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도 우리가 이거 받는 거 조건으로, 부양 조건으로 재산 상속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네가 최선을 다해서 모시라는 말만 반복을 했습니다. 당연히 우리 김씨 아내 입장에서는 왜 내가 어머니를 다 모셔야 되고 부양을 하고 책임을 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 나한테 돌리는 남편이 원망스러웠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뭐 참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조심스럽지만 저도 뭐 이런 경우는 아니지만 조금 비슷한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아, 자기 부모도 이러면은 참 모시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남의 어떻게 보면 자기 친부모는 아닌 시어머니인데 이게 이런 걸 강요한다는 건 좀 강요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좀 과하다는 느낌도 들고요.
네. 그러니까 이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하고 뭐 3층 건물을 지금 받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당신이 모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시누이들도 다 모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3층 건물이 아니라 30층 건물을 받았어도 안 되는 지점이 있는 거예요. 치매가 걸리셔서 어느 정도 집에서 돌볼 수 뭐 다 자식이라면 다 돌보고 싶죠. 저도 저희 엄마도 시어머니도 다 이제 가능한 한 가정에서 이제 돌보고 싶죠. 그런데 이 어머니는 지금 대소변 못 가리기시기 시작했고 또 굉장히 가출까지 하시고 계세요. 그러면 어머니의 안전에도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가족들을 손찌검 하시기도 시작하셨어요.
네,
이렇기 때문에 이미 위험에 노출된 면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무조건 그냥 한 명한테 당신이 다 알아서 해야 된다.
맞습니다.
이런 건 너무 가혹하죠.
자, 이렇게까지 정말 임계점에 달하다 보니까 김 씨, 며느리 김 씨가 시어머니 전문적으로 이렇게 해주는 곳에 보냅시다, 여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참고 견뎠는데 아이들을 보는 앞에서 밥상을 이제 치매 때문에 그렇습니다. 밥상을 뒤집어 엎고 또 욕설과 폭행을 하니까 도저히 못 참으니까 남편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어머니를 집에서 키우기 힘드니까 요양병원으로 보내면 내가 매일같이 찾아뵙고 음식도 만들어 줄 테니까 그렇게 합시다 했더니 남편이 그걸 수용하겠습니까? 남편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게 안 된다. 당신은 어머니를 모시기 싫어하는 나쁜 며느리 아니냐. 당신하고 못하니까 나는 월세를 얻고 나가겠다라고 시어머니랑 월세를 얻고 나갔어요.
아이고야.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남편분이 사실은 식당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시어머니를 케어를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며느리가 가서 매일같이 가가지고 아마 시어머니 케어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남편하고 시누이는 뭐라고 했냐면은 당신이 어머니를 부양하지 않으니까 재산 분할 없어. 그리고 이혼을 하겠다면서 이혼서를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며느리가 했던 행동은 소용이 없고 단지 어머니를 요양병원에 보내려고 했던 그 마음만 보고 나쁜 며느리라고 판정을 해서 이혼도 하고 재산도 안 주겠다. 아, 이런 남편을 만난 게 좀 문제가 있지만 남편이 잘못한 거죠. 이거는.
자, 이혼을 안 해주니까 세상에 자기 엄마를 데리고 나가서 따로 월세를 얻어서 산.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부양 조건으로 받은 상속재산 그 3층짜리 빌딩 이혼 시 이거 재산 분할 대상이 됩니까?
자, 먼저 이혼 사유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혼 사유는 지금 여기서 과연 누구한테 이혼 사유가 있냐, 이게 또 중요해요. 어느 사람한테 책임, 유책이냐 이 부분인데, 지금 남편은 지금 아내한테 부양 못한 아내가 책임이 있는 것처럼 해서 본인이 지금 소송을 제기하고 뭔가 요구를 하는 상황인데 반대입니다.
예.
우리 법원 판례에 따르면 부양하는 의무는 남편이나 아내나 같이 있는 거지 한 명한테 전적으로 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하하.
비슷한 사건에서 일방적으로 아내한테 부양 의무를 미룬 남편한테 오히려 이혼 사유가 있다라는 판단이 또 판례가 있거든요. 또 그 경우는 남편이 아내한테 위자료를 줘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뭐 명확한 건 알 수 없지만 이 부양을 하지 않는다. 본인은 안 하면서 아내가 하지 않는다. 이걸로 지금 이혼 사유로 찾기는 좀 어렵고요. 두 번째 이제 재산 분할 이 부분인데, 만약에 뭐 이혼을 뭐 협의 이혼을 하든 재판상 이혼을 하든 간에 재산 분할은 유책하고 상관없이 재산 분할을 하게 됩니다.
예. 그렇죠. 어.
재산 분할은 혼인 중에 공동으로 이룬 재산인데 한 사람 명의로 돼 있을 때 그것은 분할 대상이 됩니다.
음. 음.
상속받은 재산이 분할 대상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이제 문제인데, 기본적으로 지금 30층, 뭐 40층, 뭐 3층 얘기를 했는데 재산이 받았을 때는 모든 게 분할 재산이 되긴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재산을 안 쓴 것도 유지한 것도 기여라고 보거든요.
아하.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보는데 다만 이제 받고 얼마 안 있었다면 기여도는 좀 낮게 볼 수도 있어요. 유사한 사례에서 아내한테 기여도를 한 30% 했던 사례들도 있습니다. 기여도는 좀 더 따져봐야 되는데 재산 상속 이 부양 조건을 받은 이 건물 아니면 재산들 다 재산 분할 대상이 되고요. 다만 기여도는 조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일단 뭐 법적인 거는 그렇고 우리 팀장님부터 이 부부에 대해서 진짜 인생 선배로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그렇습니다. 지금 그 어머니가 치매라고 한다면은 그 시설 좋고 전문가들이 사실 있습니다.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에 그를 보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찾아뵙고 케어하면 되는 것이지 꼭 집에서 전문가도 아니면서 어머니를 치매하기 힘드니까 나는 아내하고 남편 상의해서 좋은 시설 좋은 요양병원을 보내시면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팀장님 말씀대로 어머님 입장에서도 전문적인 케어를 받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소장님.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남편의 어머니에 대한 마음은 알겠는데 아마 남편이 한 이제 몇 달 정도 어머니를 혼자서 돌보다 보면 아, 뜨거워라 이거구나 아차 싶으실 거예요. 정말 좋은 며느리고 착한 아내를 잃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그 아내가 그 집안에 고용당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Give and take 관계가 아니라 어머니에 대한 사랑만큼이나 아내는 정말 평생의 동반자고 협력자고 파트너인데 그 파트너를 마치 내가 고용한 사람처럼 행동하면 안 되고 그 아내를 잃으시면 정말 어머니를 잃으시는 것만큼 어쩌면 더 크게 후회하실 일입니다.
예. 자, 우리 박 변호사님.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지금 좀 남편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법률 얘기도 하긴 했지만 결국은 아내는 안 모시게 되고 재산 절반을 뺏길 수도 있습니다.
맞아.
정신 바짝 차리세요, 남편분. 이런 거 변호사 상담을 좀 하셔야 돼요. 결국은 뺏겨요. 본인 다 뺏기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예. 우리 박지훈 변호사님 그 사무실 전화번호 한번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아, 그 넣지는 안 넣어도 되고요.
<laughs> 예, 농담입니다.
안 넣어도 되고요. 예.
자, 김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지금 뭐 일방적입니다. 뭐 따져볼 것도 없지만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정말 여러 가족분들이 남편 욕을 해주셨는데요. 일단 비비안나님, 부양은 며느리가 했는데 상속은 남편이 받네. 티니아님은 저런 사람이 입으로만 효도하는 놈이다 라고 하셨고, 짱구님, 치매 안 걸린 시부모님 모시는 것도 세상 힘든데. 그러니까 엠말탱자님은 부인이 전문 간병인도 아닌데 바라는 게 너무 많다. 좀 가서 좀 때리고 와도 될까요? 이러셨고요. 리타킴님은 며느리님 재산 분할하고 이혼하세요. 그리고 한 달만 지나면 바로 남편이 미안하다고 연락 올 거예요. 라고 하셨고요. 하늘바닷꽃님은 이혼하고 남편이 모시다 보면 한 달도 못 가서 요양원 보낼걸요. <laughs> 라고 하셨습니다.
예, 아, 뭐 진짜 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뭐 많은 좀 의견을 주셨군요.